맛집 중에 맛집, 코다리 전문 요리 대가 명자네 코다리 조림.
맛집 중에 맛집 명자네 코다리 조림. 힘들게 방문하지 않아도 붓고 조리만 하면 끝! 요 쫀득쫀득한 코다리살 도둑도둑 밥도둑입니다.
속초의 맛, 속초 특산물 꼬들꼬들 말린 코다리. 시래기에 명자네만의 비법 소스를 더해 가마솥 공법으로 졸여내 양념이 쏙쏙 잘 밴 밥도둑 코다리 조림. 쉽고 편하게 한 팩 단 5분 맛집 코다리 조림 완성. 양념에 우동사리 넣어 드셔도 좋고 볶음밥도 볶아 드시면 good!
끝이 아니에요. 여기 100% 국내산 시래기까지 푸짐하게 더 얹어서 드립니다.
저희 명자네 속초 코다리 조림은 비법 양념으로 누구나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매일 먹어도 정말 맛있다.
명자네 인심으로 팍팍 쏩니다. 코다리 조림 무려 무려 5팩 약 15인분. 여기에 곁들여 드시라고 가마솥에 삶은 부드러운 국내산 시래기 2팩을 더. 코다리 조림 5팩, 시래기 2팩, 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39,900원, 39,900원에 명자네 직접 가지 않고도 집에서 1인분 2,260원으로 맛있게. 잠깐! 속초 코다리 한 팩 체험 실시. 맛보시고 맛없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명자네 속초 코다리 조림.
맛집 중에 맛집, 코다리 전문 요리 대가 명자네 코다리 조림.
맛있게 매콤해서 입맛 완전 도는데? 와, 짱이다, 짱!
명자네만 오면 밥 두 그릇이나 먹어.
속초 특산물 속초 코다리. 시래기에 명자네만의 비법 소스 더해 가마솥 공법으로 졸여내 양념이 쏙쏙 잘 밴 밥도둑 코다리 조림.
야, 명자네 특별 레시피로 속까지 제대로 양념이 배서 진짜 맛있습니다. 푸짐한 코다리살, 매콤한 양념, 역시 맛집 레시피 그대로라 찐 인정입니다.
시래기에 명자네만의 비법 소스를 더해 가마솥 공법으로 졸여내 양념이 쏙쏙 잘 밴 밥도둑 코다리 조림. 맛집 중에 맛집 코다리 전문 요리 대가 명자네 코다리 조림.
코다리 조림 사 먹으면 몇만 원씩 하는데 1인분 2,000원대니까 정말 저렴하네요.
100% 국내산 시래기 2팩 특별 증정. 가마솥에 푹 부드럽고 구수한 맛. 한 팩 뜯어 코다리 조림에 곁들여도 좋고 시래기 나물 무침, 시래기국 끓여도 good good good!
코다리에 시래기까지, 와, 진짜 푸짐하네요. 맛집에 온 기분 제대로 나네요.
코다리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주.
매일 먹어도 정말 맛있다.
명자네 인심으로 팍팍 쏩니다.
저희 명자네 속초 코다리 조림은 비법 양념으로 누구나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맛집 중에 맛집 코다리 전문 요리 대가 명자네 코다리 조림.
와, 명자네 코다리 조림 소문대로 진짜 맛있네.
입맛 없을 때 한 팩 속초 코다리 조림. 함께 드리는 고소한 시래기 곁들여 맛집에서 먹는 한상 차림 그대로 1인분 2,000원대에 코다리 조림과 시래기까지 가성비 good! 맛집 중에 맛집 코다리 전문 요리 대가 명자네 코다리 조림.
저희 명자네 속초 코다리 조림의 모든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즐겨보세요.
외식할 필요 없이 5분이면 코다리 조림 손쉽게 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요.
요리 힘들어하시는 어르신도 바쁜 맞벌이 가정에서도 캠핑, 여행, 나들이 가서도 good! 부담 없이 진짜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명자네 인심으로 팍팍 쏩니다. 코다리 조림 무려 무려 5팩 약 15인분. 여기에 곁들여 드시라고 가마솥에 삶은 부드러운 국내산 시래기 2팩을 더. 코다리 조림 5팩.